인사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해에도 하나님의 복 많이 받으세요. 조금 길지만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새해에도 하나님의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 할렐루야. 복 받으라 해서 뭐 싫어하는 사람 없죠. 그런데 어, 세상적인 복도 좋지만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아야죠. 오늘 뭐 고향에 가신 분들도 계시하다 보니까 온라인 예배 지금 드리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 유튜버로 지금 온라인 예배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 많이 받는 축복의 한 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설 명절 앞두고 지키는 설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설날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려고 그럽니다. 오늘 어린이들도 참여했으니까 어린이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린이들이 한번 대답해 볼까요? 설, 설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네? 설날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세뱃돈? 네. 아, 설날 하면 뭐 세배, 또 세뱃돈, 그리고 떡국이 또 생각난다 그러죠. 떡국을 먹어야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배도 생각나고 특히 어린이들은 세뱃돈. 그래서 설날 기다리죠. 어, 좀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물어보면 설빔이 생각난다는 분들이 있어요. 어린 시절 어, 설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 옷으로 단장하는 행위를 가리켜서 설빔이라 그러죠. 예전에는 설이라든지 뭐 추석과 같은 명절이 되어야 새 옷을 한 벌 뭐 얻어 입을 수 있었잖아요. 새 옷 걸치는 것이 명절날입니다. 그래서 또 명절을 기다렸죠. 친구들이 막 엄마가 설빔으로 새 옷 사주셨다고 막 자랑하면 마음의 상처를 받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다들 설빔이다 추석빔 잘 받아 입으셨어요? 저는 그렇게 잘 못 받아 입어가지고 마음에 좀 상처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이런 설날이 우리 민족에게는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왜? 한 해가 시작되는 날이거든요. 어, 음력으로는 설날이 새해 첫날이죠. 새해 첫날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뭡니까? 다시 새로운 출발선에 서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특별한 날이지 않습니까? 어, 근데 왜 설날이 설날이냐? 이게 설이라고 하는 말의 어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설은 낯설다라고 하는 설다에서 왔다. 그러니까 이 설날은 낯선 날이다 그 말이죠. 왜 낯선 날이냐? 새해 첫날이니까.
아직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새해를 시작을 해야 하는 날이니까. 그러니까 낯선 날이라는 거죠. 길에 비유하자면 이건 처음 가는 길이죠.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이제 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낯선 거죠. 어, 설날은 단순히 기쁜 명절이 아니라 아직 가보지 않은 날, 미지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문턱입니다. 그래서 설렘도 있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는 날이 바로 이 설입니다. 처음 가는 길은 언제나 설렘과 함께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해마다 설날 맞이하지만 올해의 이 설날, 그리고 이 설날과 함께 시작되는 한 해, 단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날이고 또 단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날들이죠. 낯선 날, 그래서 낯선 날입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 한 해가 또 어떤 모습으로 내 앞에 펼쳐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설렘과 함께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낯섦은 공포가 아니라 거룩한 긴장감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혼자 이 길을 걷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어린아이가 아빠 손잡고 어둡고 낯선 숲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좀 두려워서 아빠에게 말합니다. 아빠, 길이 너무 어둡잖아요. 이 길은 너무 낯설잖아요. 길 잃어버리면 어떡하죠? 그때 아빠가 아이의 손을 꼭 잡으면서 말합니다. 예, 너는 이 길 몰라도 돼. 걱정하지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 아빠가 이 길을 잘 알거든. 아빠는 이 길을 수도 없이 많이 다녔어. 너는 그냥 이 아빠의 손만 꼭 잡고 아빠만 따라오면 돼. 여러분, 아무리 낯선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길을 잘 아는 사람과 함께 걷는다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전에 교회 청년들 데리고 지리산으로 여름 수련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한 번도 제가 가본 적이 없는 지리산. 근데 청년 한 사오십 명을 이끌고 수련회를 가게 되는데 교회 일이 바쁘다 보니까 사역이 너무 많다 보니까 미리 답사할 시간도 없었어요. 답사 한번 하지 않은 채로 지리산을 가게 된 겁니다. 그것도 삼 박 사 일 지리산에서 그냥 숙박하기로 하고, 그때 한 집사님이 목사님, 제가 같이 가도 될까요? 집사님, 시간이 되시겠어요? 시간 내겠습니다. 청년들이 지리산 간다는데 산도 잘 알지 못하고 가면 어려운 일 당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안내를 하겠습니다. 제가 지리산은 열 번도 더 넘게 다녀왔습니다. 어, 그러세요? 어, 잘 됐네요. 그럼 집사님 좀 안내를 해주십시오. 나중에 이제 장로님 되신 분인데 이분이 지리산 안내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염려가 싹 사라진 거예요. 그때부터 뭐 지리산 뭐 미리 뭐 알아볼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그분만 따라가면 되니까. 삼 박 사 일 지리산 안에서 수련회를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 걱정도 없고 두려움이 전혀 없는 거예요. 밤 열두 시부터 그 산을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분의 안내를 따라가니까. 그렇게 해야 이제 새벽에 일출을 보는 거예요. 천왕봉에서. 밤 열두 시에 그 산을 오르는데도 하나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누구와 함께 새해 낯선 길을 걸어가는 겁니까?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갈 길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길을 너무나도 잘 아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앞서가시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앞으로 그냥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때로 넘어질 것 같으면 그 하나님의 손을 더 꽉 붙잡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전에 한 개그 프로그램에서 뭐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한 남자가 처음 가는 길에서 내비게이션만 철석같이 믿고 가다가 낭떠러지 앞에 딱 서게 됐어요. 길이 끊긴 낭떠러지 앞에서 차가 딱 멈춘 겁니다. 당황한 이 남자가 내비게이션에 막 소리를 지릅니다. 야, 길이 없잖아. 그러자 이 내비게이션이 무심하게 대답을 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셨습니다. 목적지까지는 헤엄쳐 가십시오. 좀 뭐 썰렁한 개그였지만 이것이 우리가 마주하는 인생의 모습 아닐까요? 우리가 계획을 막 세우잖아요. 한 해 계획 뭐 거창하게 세우기도 하고, 그리고 막 정보를 모으고 나름의 인생 내비게이션이 있는 거죠. 그 인생 내비게이션을 따라갑니다. 근데 여러분, 어느 순간 길이 딱 끊긴 것 같은 그런 현실 앞에 서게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묻게 되죠. 하나님, 왜 이 길입니까? 왜 이렇게 낯선 길로 저를 인도하신 겁니까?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이라면 그 낯섦 자체가 복이 될 수 있다고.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낯설지만 복된 길이라고 했습니다. 낯설지만 복된 길 앞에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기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예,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낯선 길도 복된 길로 만드는 비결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상황을 여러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 운동을 벌이고 있을 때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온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미스바로 모이게 했죠. 거국적인 회개 운동을 펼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다가 어려움을 많이 당했잖아요. 블레셋에 침략해 와서 뭐 전쟁이 일어났는데 두 번의 전쟁에서 다 크게 패했어요. 그래서 온 백성이 지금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두려움 가운데 지금 빠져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 인생에 큰 실패가 두 번이나 있었던 그런 상황. 그런 가운데 사무엘 선지자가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희망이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인 거예요, 미스바에. 문제는 블레셋이 그 틈을 타서 다시 공격을 해왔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다 모였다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잘 됐다. 이놈들이 그 한 번에 다 모여 있으니까 우리 찾아다니면서 죽일 필요도 없고 그냥 다 모여 있는 곳에 가서 다 죽여버리고 다 짓밟자. 다시는 우리를 대항해서 일어서지 못하도록 만들자. 그래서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온 겁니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죠. 하나님 앞에 이제 바로 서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동안 하나님 떠나 살다가 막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이제 정말 신앙으로 살아보겠다고. 그러면 뭐 잘 돼야 되는데 평안해야 하는데 오히려 전쟁이 터졌습니다. 신앙적으로 바로 서려고 하는데 위기가 찾아온 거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종종 경험하는 우리의 삶의 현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두려워 떨면서 사무엘에게 말하죠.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쉬지 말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우리를 위해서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죠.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십니다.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 진영이 막 혼란에 빠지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은 싸우지도 않고 블레셋을 물리치고 대성을 거둡니다. 빼앗겼던 땅도 다 다시 되찾게 되죠. 그래서 전쟁이 끝난 후에 사무엘은 돌 하나를 딱 취해서 그것을 세우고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짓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는 뜻입니다. 성전 기념비를 세운 거죠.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여기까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여기까지 이제 다 끝난 건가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블레셋이 뭐 한번 물러갔다 해서 다시 공격해 오지 않는 건가요? 앞으로도 계속 공격해 올 겁니다. 그러니 에벤에셀은 모든 문제가 다 끝났다 하는 선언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 과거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미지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신앙의 이정표가 바로 이 에벤에셀입니다. 과거에 대한 감사이면서 동시에 미래에 대한 신앙 고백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설날이 왜 낯선 겁니까? 이유는 단 하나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작년의 경험이 올해의 안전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작년의 건강이 올해의 약속을, 올해의 건강을 약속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한 해 계획표 세우기에 앞서서 먼저 에벤에셀의 신앙 고백을 세웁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 길의 주인이시다. 여기까지 내 가정, 내 기업, 내 자녀를 인도하신 분이 여호와 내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내가 앞으로 걸어가야 할 이 한 해 새로운 이 길의 주인이시다. 이 고백이 있으면 낯선 길이지만 더 이상 두려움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낯선 길 앞에 서셨죠. 낯설지만 복된 길로 이 한 해 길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말하죠. 앞날이 불안하다. 이 뭐 새해에는 더 어려울 것 같다. 낯선 길 자체를 두려워하는 겁니다. 원래 뭐 경제가 더 안 좋다는데 건강이 더 나빠지면 어쩌나. 그 낯선 길에 대해 염려가 가득한 거죠. 그러나 성경은 질문을 바꿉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오늘 나를 향해서 지금 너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는 거죠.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보면 믿음의 조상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면서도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들도 이 땅에서 낯선 삶을 살았죠. 아브라함 약속의 땅에 들어갔지만 평생 그저 장막을 치고 떠돌면서 살았습니다.
땅의 주인이 아니었죠. 이방인으로 나그네로 그 땅에서 살았습니다. 늘 낯선 길이었죠. 이삭과 야곱도 안정된 삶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두려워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왜? 방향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인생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 본향을 향해 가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탐험가인 리빙스턴에 대해서 잘 아실 겁니다. 리빙스턴의 이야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막 정글 밀림을 향해서 친구와 함께 들어가게 되었는데 친구가 염려가 되니까 리빙스턴에게 묻습니다. 낯선 길인데 어디로 가는지 자네 잘 아는가? 리빙스턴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도 뭐 목적지의 지형을 다 알지는 못하네. 그러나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는 분명히 아네. 나도 뭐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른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거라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주의적 신앙의 핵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도를 찾지만 그리스도인은 인도자를 찾습니다. 낯선 길이 문제가 아닙니다. 하늘을 향하고 있는가, 여전히 땅에 머물고 있는가, 그것이 문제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낯선 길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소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회를 잡은 겁니다. 우리의 본향이 저 하늘에 있다는 확신만 있다면 이 땅에서의 낯선 길은 목적지로 가기 위한 즐거운 여행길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낯선 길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표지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설 명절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한 세 가지 정도 실천 지침을 말씀드리려고 그럽니다. 첫째는 에벤에셀의 돌을 가정에 세우시라는 겁니다. 명절에 뭐 가족들 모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비교도 이루어지고 평가도 이루어지죠. 아무개 형제 아들 아무개는 어느 대학에 들어갔다던데, 아무개 뭐 친척 내 아무개는 어느 기업에 취업했다던데, 우리 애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는 다릅니다. 성과보다 은혜를 말하는 사람입니다. 작년 한 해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 고백이 가정 안에 울려 퍼질 때 가정은 다시 하나님의 통치 아래 놓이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또 추석의 영성으로 이 설날을 사시라는 겁니다. 추석의 영성, 무슨 말이냐? 설날이 구하는 날이라면 추석은 감사하는 날입니다.
아, 성숙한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아직 받지 않은 은혜를 미리 감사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설날에도 추석의 영성으로 이 설날을 살라는 겁니다. 형편은 반달 같을지라도 보름달로 채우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세 번째, 축복의 언어로 영적 본향을 보여주라는 겁니다. 명절에 모이면 뭐 취직했냐? 언제 결혼할 거냐? 그러니까 청년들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명절에 부모님과 함께 고향에 안 가려고 하잖아요. 바꿔야 합니다. 뭐 결혼 언제 할 거냐, 뭐 취직은 언제 하려고 그러느냐, 이런 세상적인 질문들이죠. 이런 질문들 하면 안 됩니다. 그저 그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너는 우리 집안의 에벤에셀이다. 하나님이 너를 많이 기대하신다. 이것이 본향을 향해 걷는 사람의 언어입니다. 한 시각장애인이 어, 한 시각장애인인 <clears throat> 등대지기가 있었습니다. 어, 앞을 못 보는 분이죠. 그런데 이분이 늘 그저 등대 불을 밝히니까 누군가가 이 등대지기에 물었습니다. 당신은 보지도 못하면서 왜 매일 밤 등대불을 밝힙니까? 시각장애인인 이 등대지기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보지 못한다 해서 다른 사람들도 보지 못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내가 불을 밝히면 누군가가 그 불빛을 보고 안전하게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설날 낯선 길의 시작이죠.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면 그 낯섦은 곧 복의 통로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내 가정, 그리고 내 기업, 내 삶, 그리고 나의 남은 날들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낯설지만 복된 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등불을 밝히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과 이웃이 길을 잃지 않고 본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우리 가정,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이 설 연휴에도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이번 설 명절이 단순히 그저 떡국이나 먹고 그저 연휴라 해서 푹 쉬는 그런 날이 아니라 내 가정과 내 인생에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높이 세우는 그런 거룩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민족의 명절 설날을 앞두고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낯선 한 해의 길을 시작하는 저희에게 두려움 대신 주님의 손을 잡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서로 비난하기보다는 격려하게 하시고 상처 주기보다는 사랑으로 감싸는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외롭고 쓸쓸하게 슬픈 마음으로 이 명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 주옵소서. 고향으로 향한 모든 성도들이 무사히 안전하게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의 위험으로부터 지켜보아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올 한 해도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